K 전력기기 기술력 앞세워 수출 확대 시동. 네, 오늘 전반적으로 전력기기 관련해서 좀 훈풍이 부는 모습이었습니다. 물론 탄력이 지수가 끌어내리다 보니까 많이 강하지는 않았는데 앞으로 좀 당연히 에이아이 하면 같이 살펴봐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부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너님, A, 어, 이 에이아이 그리고 전력 설비 이런 부분들 당연히 하반기에도 좀 주목을 해봐야겠죠.
아, 네, 물론입니다. 이제는 저 전력 설비 관련 종목들은 어, 특히 전력 설비는 현대사의 필수재가 되지 않았나 싶어요. 특히 이제 어, 한국전력에서도 칠십이조 원, 향후 십오 년 동안 칠십이조 원을 투입한다라고 밝히기도 했고요. 거기다가 이제 에이아이 산업이 확장이 되고 데이터 센터의 투자가 확대가 되고 여기에서 전기차의 시장이 확대가 됨에 따라서 이 전력 설비 관련주들은 여러분들께서 꾸준하게 관심을 가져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미 몇몇 종목들은 수주가 초과 수주를 계속해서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실적은 당연하게 따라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 주가는 실적에 귀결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정 받아줄 때마다 관심 있게 지켜보시길 바라겠고요. 어, 북미 그리고 유럽에서 노후화된 전력 인프라들을 계속해서 교체하려는 데에 따른 수요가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서 우리나라 마찬가지로 이제 이재명 정부에서 어, 추진하고 있는 정책 중에 하나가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 정책이 있죠. 그러니까 서해안, 호남 지방과 서해안에서 어, 신재생 에너지와 원전 에너지를 통해서 전력들을 생산해내고요. 그 전력들을 각 지방 수도권으로 다 이동시킬 때 어, 반드시 필요한 게 이 전력 설비 어, 관련 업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런 종목들 정책에 대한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수요가 꾸준하게 어, 지속 확대되고 있는 전력 설비 관련주들은 앞으로도 계속 관심 있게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기대감으로만 오르는 게 아니라 확실히 실적적으로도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렇다면 오늘 어떤 종목들 준비해 주셨는지 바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역시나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북미 시장에서 굉장히 강하죠. 또 LS마린솔루션 같은 경우는 오늘 유상증자 소식이 좀 있었는데 이에 따라서 급등 흐름 이어갔습니다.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네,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과 LS마린솔루션 가져와 주셨습니다. 그런데 영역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사실 LS마린솔루션 같은 경우는 이제 바다에서 작업을 많이 진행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포인트들이 좀 다를 것 같은데 우리 파트너님께서 직접 짚어주시죠.
어, 네, 정말 잘 짚어주셨는데요. 가장 먼저 우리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부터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정말 여러분들과 어, 친숙한 종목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어요. 제가 생방송에서 정말 어, 조금 과장 조금 못해서 열 번 넘게 여러분께 함께 공략을 했던 어, 종목인 만큼 어, 기존에 저랑 함께 보셨던 종목들 뿐만 아니라 어, 방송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왔죠. 그래서 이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의 경우에는 이제 대부분의 이제 시청자분들도 함께 상승 흐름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종목이 아닐까 싶은데요. 특히 우리 같은 경우에는 사월 십칠일 날 공략을 해서 딱 오늘이죠. 한 오십칠 퍼센트 정도의 상승 흐름을 함께 만들어 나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전력 설비 관련주 중에서는 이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이 가장 대표적인 종목 중에 하나가, 어, 하나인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상호 관세 관련해서도 면제를 받은 종목이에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어, 미국, 미국의 앨라배마주의 이 공장을 이제 증설을 통해서 여기에서 계속해서 북미 수출에 대한 사십 퍼센트의 어, 비중을 그 고, 공장에서 생산을 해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상호 관세에 대해서 면제를 받았고요. 어, 다음 달에 또 관세 리스크가 부각됨에 따라서 어, 관세에 관련되지 않았던 종목들은 좀 더 눌릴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의 경우에는 관세에 대해서 상당폭 자유로울 수가 있고요. 어, 수주 또한 꾸준하게 지속되고 있는 상황에서 매년 실적 상승하는 흐름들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어, 앞으로도 좀 더 지켜보시길 바라겠고요. 어, LS마린솔루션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에스마린솔루션의 경우에는 제가 삼월 십삼일 날 여러분들과 함께 생방송에서 공략을 해서 어, 딱 오늘 그리고 유월 십육일 날 백십육 퍼센트의 상승 흐름으로 절반 익절을 했어요. 그리고 오늘까지 한 백십삼에서 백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상승 흐름을 함께 만들어 나가고 있는 종목이죠. 이 종목은 이 앞서서 이제 이재명 정부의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 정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에서 가장 직접적으로 수혜를 받아볼 수 있는 종목으로 보시면 돼요. 어, 특히 해양산업과 친환경 에너지 정책에 대한 좀 더 수혜를 좀 더 직접적으로 받아갈 수 있는 상황에서 이천이십삼 년도 엘에스그룹과 시너지 합병을 했죠. 그로 인해서 이제 시너지 효과를 계속해서 내면서 어, 이천이십사 년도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무려 팔십사 퍼센트나 급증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이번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 이천이십사 년도보다 더 큰 실적의 성장세 기대해 보면서 이 종목도 관심을 계속해서 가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과 LS마린솔루션 둘 다 앞으로 실적적인 기대감이 계속 있기 때문에 지켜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해 주셨고요. 특히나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는 관세 영향을 좀 덜 받아갈 수도 있다라는 점도 긍정적으로 짚어주셨습니다. 그럼 우리 파트너님께서는 두 종목 중에 애프터픽 뭘로 꼽아주실까요?
네, 이 두 종목 중에 애프터픽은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으로 선정을 하겠습니다.
어, 함께 두 종목 모두 다 함께 공략을 해서 상승하는 흐름들을 만들어내고 있는 종목들이지만 오늘 LS마린솔루션의 경우에는 한번 과열이 됐죠. 그래서 아직까지 그렇게 과열이 되지 않은 어, 이 HD현대일렉트릭으로 선정을 했고요. 특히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실적이 너무 좋았는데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어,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실적 관련해서도 꾸준하게 상승하는 수급들이 들어올 수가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차트를 보면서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면, 자, 이천이십오 년도 어, 일월 달에 고점을 만들어냈어요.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 달에 어, 장중 사십오만 원대까지 상승을 했다가 이 상승폭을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부터 오월 달까지 상승폭을 축소를 해냈고요. 그 이후에 이천이십오 년도 유월 달 고가를 돌파했죠. 어, 유월 십육일 날 팔 점 사칠 퍼센트의 상승 흐름으로 돌파에 성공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떨어진다 하더라도 이 사십오만 원 라인대를 이탈하지 않은 선에서 반등하는 흐름 충분히 이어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요. 그러면 기존에 이 종목을 함께 공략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오늘 이렇게 공략했을 때 내가 뭐 비중의 전체적으로 전량 공략하기보다는 내가 십 퍼센트는 이 종목을 공략하겠다라고 했을 때에는 한 오 퍼센트는 지금 구간에서도 충분히 담아갈 수가 있고요. 남은 오 퍼센트는 사십오만 원 라인대에서 분할로 공략하는 기, 기준 잡고 대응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